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집을 안내해드리는 GALLERY HOUSE입니다. 강원도나 남해안이나 여행도 좋지만 조용하고 고즈넉한 시골 동네에 부담없는 최소한의 비용으로 나만의 공간을 마련하여서 주말을 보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은 농막이나 이동식 주택 등을 찾아보곤 하는데요. 농막이나 모듈러 주택 등은 조건이나 허가 등도 까다로울 뿐 아니라 가격도 만만치 않고, 그렇다고 주택을 찾아보지만 조건에 맞는 집을 찾는 것도 쉽지 않으셨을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그런 분들을 위해 마련된 주택이라 보시면 됩니다. 시내 중심지와 그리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입니다만 차량의 통행량이 아주 적고 주변은 전원주택 단지여서 조용하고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시는 주택에 관해 간략하게 안내해 드리자면, 먼저 대지는 오십 평에 잔디마당, 울타리 등이 완벽하게 갖춰질 것이고, 실내면적 열여덟 평의 이 층 목조 건물은 방이 하나, 그리고 거실, 주방, 욕실 둘, 그리고 테라스에 엘지 창호와 붙박이장, 게다가 개별 난방까지 규모는 작지만 갖출 것은 다 갖춘 어엿한 주택입니다. 무엇보다 매력적인 점은 역시 분양가격이죠. 분양가격이 일억대입니다. 아무리 저렴한 농막이나 이동식 주택이 있더라도 그것이 자리할 땅과 기반시설 등의 비용을 합한다면 일억대에선 쉽게 찾아보기 힘든 것이 현실인데, 여기는 아주 넓진 않지만 주택이 갖춰야 할 기본적인 것을 모두 갖춘 상태에서 일억대에 분양하고 있습니다. 분양은 딱 한 세대입니다. 영상 속의 주택에 관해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GALLERY HOUSE 전화문의 주시고 한글 도메인 GALLERY HOUSE 닷컴을 방문하시면 보다 다양한 주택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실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GALLERY HOUSE였습니다. 감사합니다.